자, 18과는 직업론입니다. 일과 일터, 성경의 직업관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교회당을 짓는 세 사람의 석공에게 접근해 가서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나는 벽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벽돌을 만들고 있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나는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다. 그대는 뭘 하는가? 예배드릴 교회당을 만들고 있다. 예, 여기에 첫 번째 사람은 기계적인 삶이지요. 부분은 보고, 나무는 보고 숲은 보지 못하는 그런 삶. 일종의 산업사회 기계의 부속품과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자기의 가족, 자금, 공동체만을 위하는 사람. 이 사람은 목적의식이 분명한 그런 노동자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직업이란 무엇이냐 하니까 직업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생업이 있고 공동체를 위해서 하는 일이 있고 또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서 하는 일이 있다. 이건 교회 안에서 분류하는 법입니다. 일반 노동학에서 분류하는 법은 아니지요. 그 사람들은 우리 성직자도 다 직업으로 봐버리니까. 생업이란 건 뭐냐? 하나님께서 이미 범죄한 우리 인간에게 명령하셨다. 노동명령을 했다. 노동명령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입니다. 그걸 우리가 분명하게 해줘야 됩니다. 노동은 신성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성해요. 왜 우리에게 노동을 명령했는가? 장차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너희들을 구원해 줄 것이므로 하나님의 하나의 사랑이요, 은혜요, 축복입니다. 생업. 공동체를 위한 건 나만을 위해서 우리가 사과밭을 과수원을 하느냐, 먹고 남는데 그러니까 우리 필요를 충족해 주기 위해서 서로의 교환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사역, 이것을 우리가 통상 이제 선교라고 말하지요. 또 혹은 성직이라고도 말합니다. 직분을 가진 자를. 이걸 이쪽으로 줄을 그으면 이렇게 되죠. 생업, 예. 여기 일하는 것. 그 다음에 공동체를 위하는 것이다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 이런 공동체. 그 다음에 소명하는 것은 이제 이 선교 일에 전념하는 것.
이렇게 대별할 수 있다. 그래서 아들이 뭐 아버지 직업 했는데 목사 아들이 학교에서, 예? 뭐 교회 목사 이렇게 썼다고 그래가지고 혼이 났다고 그러잖아요. 목사님이 이마 이게 직업이냐 막 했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뭐라고 써야 되지? 아버지 직업 그러면? 직업란에? 예? 성직? 근데 일반 직업 분류에 성직이 없단 말이죠. 일반 직업란. 목회자. 종교인? 아, 좋습니다. 종교인. 예, 직장생활. 오늘의 우리 직장생활. 산업사회나 지식정보사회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보니까 고용주와 고용인의 문제가 있다. 고용주와 고용인의 문제. 고용주와 고용인의 문제는, 예, 분배에 대한 어떤 늘 그런 불만. 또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서 가르치고 또 교인들에게 가르친 것이니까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오는 갈등, 그런 것이 있다. 그 다음에 노동자와 노동자는 서로 뭐 어떤 그 차등을 둔다든지 뭐 그런 승진에 뭐라든지 하는 것 때문에 라이벌 의식 때문에 서로 불화가 있고 갈등이 있고, 노조 문제 때문에 서로 갈등이 있고, 그 다음에 생산자와 소비자는, 예, 소비자를 속이려고 하는 것, 또 소비자는 생산자를 불신하는 것, 이런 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많이 있지만 대별하면 이런 것들이 문제가 있다. 근데 이게 세 개의 문제들이 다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이 뭐냐? 자기 이익을 우선으로 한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 자기. 넘버원이 자기 자신이란 말이에요. 자기를 섬기는 것에 집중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기 이익을 우선으로 내세워. 이거 전부 세 개가 다. 자기 이익을 초월한 것이 아니고 남을 남보다 낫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자기만을 내세우는 데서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런 예화가 있지요. 개성상인과 수원상인이 장터에서 장사를 같이 하고는 이제 떠나갑니다. 다음 장터로 이제 옮겨가는데 메밀꽃 필 무렵에 뭐 봉평장인가 가는 것처럼 말이지. 밤에 이동을 하지 않아요. 다음 장으로 뭐 5일장, 7일장 그런 거 있잖아요. 겨울철에 가면서 야, 우리가 저 빈집이 하나 있는데 여관에 들 뭐 주막에 들 돈은 뭐 아껴야 되니까 장사꾼들이, 인류 장사꾼들이 저 빈집에 말이지 들어가서 우리가 하룻밤을 자고 가자. 그러자.
그래서 이제 개성상인, 수원상인이 들어가서 잘라고 그러는데 문이 다 문풍지, 문 이런 것이 다 떨어져서 바람이 술술 들어오니까 우리 창호지를 좀 구해오너라. 수원상인이 머리를 쓴 거예요. 나는 밀가루를 구해서 풀을 써서 잘 붙일 테니까 너는 어디 가서 창호지를 좀 사오너라. 알았다. 그 이제 개성상인이 가서 창호지를 사오고 수원상인은 밀가루를 써서 이제 다 이제 붙여놓고 이제 군불을 떼고 이제 자니까 뜨뜨더니 좋거든요. 외풍도 없이. 자면서 수원상인 생각합니다. 개성상인 뭐 장사 잘하고 짜다 그러더니 별게 아니구나. 나한테 속아 넘어가다니. 나는 돈 조금 들여서 밀가루 한 줌 해가지고 했는데 저 친구는 저게 문종이 창호지를 사왔으니 돈이 얼마나 들였을꼬. 그리고 아침에 이제 잠을 자고 이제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보니까 개성상인이 물을 확 풍기더니 그 창호지를 곱게 뜯어가지고 탁탁 접어가지고 짐에 놓고 떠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수원상인이 아무리 봐도 밀가루는 회수할 수가 없거든. 이야, 그래서 정말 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더니 역시 개성상인이다 그랬다고 그래요. 우리 개성상인들이 그런 걸 잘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선기장 후지불, 이제 복식 부기에서 나오는 그 부기학에서 나오는 선기장 후지불, 먼저 기록하고 나중에 지불하라 이거야. 교회에서 보면 전표 달랑달랑하고 여성교회에서 와가지고 말이에요. 이거 돈 타야 된다고 이런 것은 오히려 좋아요. 근데 돈부터 타가지고 나중에 후결제로 목사님 지난 우리 수양회 때 여성교회 이거 돈 썼습니다. 이게 경리가 요구하는데 이거 결제해 주세요. 돈은 이미 나가서 다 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기장 후지불란 말이 나오는데, 자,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노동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관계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은 자기 이익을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일어난다 하는 걸 먼저 주지시켜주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극복하고 나아갈 것이냐. 성서에서 그 지혜를, 그 해결 방법을 찾자. 일터의 문제 극복은 마태복음 20장이죠. 마태복음 20장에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나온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봤더니 그 품꾼들 중에 잘못된 품꾼이 있었단 말이죠. 주인의 의중을 살피지 못한 것. 이것이 또한 그 노동자에게 있는 취약점이다. 그 다음에 왜 동료하고 자꾸 비교하는가? 자꾸 비교하거든요. 자꾸 비교해요.
우리 회사도 뭐 한 15명 작은 회사지만 성과급을 실시하자고 하는 그런 이제 유사한 단체들도 많이 있는데, 저희들은 그냥 뭐 10% 올리면 10% 똑같이 이렇게 인상을 합니다만은, 왜냐 그러니까 일을 잘 못한 사람도 얼마나 수고했겠는가. 일을 잘 못한 건 오히려 더 스트레스 쌓이고 수고를 많이 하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왜 똑같이 했는데 왜 임금을 차등을 두는가, 그거 나오죠. 이 본문에 보면은. 그런 게 다 자만심이죠. 자기만을 내세우고 자기 이익만을 내세운다. 그러면 교회에서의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지, 우리의 논리대로 다 맞아서 무엇이 하나하나 진행된 건 아니지요. 그런 차원에서 나에게 준 시련이요, 나에게 준 부당한 대우라고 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넉넉하게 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제도의 반기를 든 것과는 좀 다른 차원에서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에서 바울은 오네시모가 빌레몬 주인에게 범죄해가지고 도망왔는데 자기가 데리고 있으면서 오네시모를 변화시켰죠. 그래가지고 다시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지 않습니까? 이 빌레몬서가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그 CBMC 같은 게 설교할 때 이 본문을 하면 참 좋겠지요. 사랑의 쌀 보내기 운동, 거기에 제가 조찬 설교에 가서 한번 했어요. 그랬더니 그거 다 그분들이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바울은 노예 제도를 없애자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노예 제도를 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변화를 시키는데, 제도를 변화시키는데 우선을 두지 아니하고 마음을 변화시키는데 우선을 뒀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대사회 자세에서 접근해야 될 일이 아닌가. 중심의 변화를. 자, 일터 극복을 보니까 그렇게 되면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더불어 사는 게 된단 말이에요. 더불어 사는. 예? 우리는 한 보트 안에 있다. 예? We are in a boat. 그 다음에 너와 나는 경쟁자가 아니고 동반자다. 파트너십이다. 파트너다 말이야. 파트너. 같이 미래를 열어가자. 그 다음에 생산자는 소비자를 왕으로 모셔라 이거라. 왕이 왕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얼마나 좋아해요. 예, 왕으로 모시니까. 이건 교재에는 없습니다만 신문에 난 것을 제가 카피를 해봤습니다. 조선족들이 들어와서 많이 지금 뭐 산업연수 혹은 불법 체류하면서라도 지금 다 공장에서 일들 합니다. 3D 일들에 다 종사하는데, 거기에 보니까 우리나라의 그 고용주들이 임금 체불을, 그들에게 임금 체불을 50%나, 그 다음에 송금 부채준다고 하면서 안 준 거 15%, 성폭행, 위장결혼하고 뭐 다 파탄 내는 거 20%, 그 다음에 뭐 손가락 잘라지고 뭐 다치고 뭐 하는 거 해주지 않는 것이 15%, 부당하게 해준 유형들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가 뭐 100여 년 전에 하와이 사탕수수밭에 우리의 선조들이 이민 1세들이 가기 시작했는데 그들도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그렇지만 이런 부당 대우는 받지 않았습니다. 이민사에 보면은. 그래서 참 우리 이 산업사회, 후기 산업사회에 처해 있죠. 대개 산업사회의 그런 그 유형의 그 중소기업에서 근무를 하지요. 제3세계에서 오고 조선조들이 와서 아직 뭐 정보사회, IT 산업에 종사하는 데는 아직 뭐 진출을 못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나 집사님들이 이런 기업체를 가지고 있고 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 우리가 바르게 가르쳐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절실합니다. 자, 성서 속에 성공한 노동자를 살펴보자. 역시 요셉이다. 이거예요. IMF 이후에 가장 많이 등장한 성경의 인물이 요셉이라고 그럽니다. 요셉처럼 그런다고 합니다. 예, 성실했습니다. 노동자로서 성실했습니다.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신뢰를 구축해 갔습니다. 이러한 것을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어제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가훈 있다고 그랬지요? 그게 한문으로 말하면 신전의식입니다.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라. 그래서 이 요셉의 삶을 항상 자기는 하나님과 함께, 신약에서는 주님과 더불어 산다는 표현이지요. 네. 암실기심이라도 신목은 여전이라. 아무리 깜깜한 골방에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불꽃같이 살피고 있다. 그러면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았단 말이지, 그가. 네. 불의한 고용주는 누구냐? 라반. 예, 계약을 뭐 얼마나 임의로 그냥 위반하면서 자기 부를 위해서 딸까지도 이용해서 두 딸을 말이지, 한 남자 야곱에게 주는 데까지. 참 지독하지요, 라반이. 예. 자, 이삭 줍기. 이건 알겠지요? 예, 스텝 하나 성실과 충성과 신뢰를 쌓아 올라가서 1인지야 만인지상에 올랐단 말이지. 애굽에서 말이죠. 예. 다니엘도 사실은 그랬지요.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바벨론에서 총리까지 올랐으니까.
예. 이삭 죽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요셉의 모든 삶이 다 완전한 건 아니란 말이죠. 예. 그걸 우리가 밸런스를 잃지 말잔 말이죠. 하나님께서 구속사를 전개하는데 그 상황에서 요셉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셉을 쓰셨다. 그러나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첫 번째 아담 이후에는 모두가 다 타락하고 죄성을 전적 부패니까. 그래서 요셉이 다 완전하지 않는데 요셉을 본받자 이런 것보다 요셉의 어떤 점을 본받자, 요셉의 신전의식을 본받자 이런다든지, 예? 그 요셉의 성실성을 본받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구속사적으로 하자가 없단 말이죠. 요셉은 형제들은 다 일하는데 채색 옷이나 입고 자빠져 놀았지요. 그리고 또 자기가 뭐 비전을 보고 꿈을 꾸었으면 그걸로 끝나지 말이지. 형님들이 나한테 절을 합저다 자기 과시를 했단 말이죠. 아주 그 나쁜 사람이에요, 하여튼. 예? 그랬지요. 그래가지고 애굽에 간 것까지는 봐주자. 애굽에 가가지고는 누구하고 결혼했느냐? 누구하고 결혼했지요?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했습니다. 온 제사장의 딸입니다. 애굽 신을 섬기는 온 제사장의 딸하고 결혼했어요. 예? 이래서 상황윤리를 우리가 적용해도 되겠습니까? 완전하지 않습니다. 네, 어떤 주석에 보면 막 요셉의 장점만 쭉 늘어놓는 주석에 보면 그랬더라고. 아마 개종시켜가지고 결혼했을 것이다. <laughs> 예, 궁색한 변명이지요. 예, 또 야곱의 축복들을 우리가 얘기합니다. 뭐 야곱의 실수는 나쁜 점 우리가 잘 알지요. 속이고 뭐 하는 거 뭐 이런 거 다. 그런데 결정적인 건 나쁜 것이 있습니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얼마나 많은 재산 증식을 해가지고 나옵니까? 아내도 둘이나 얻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나올 때에 삼촌의 무엇을 가지고 나옵니까? 그 아내 중에 하나가. 예, 드라빔, 신을 가지고 왔다. 왜 내 신까지 가져갔느냐 했는데 그것을 자기 아내가 어디다 감춥니까? 말안장에다 감춥니다. 그럼 뭘 말합니까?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삼촌집에 있는. 예. 그런데 하나님은 왜 축복을 해줬습니까? 완전한 사람, 행위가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해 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셔야 되니까. 하나님이 쓰셔야 되니까. 왜? 창세기 3장 15절에서 언약을 해줬으니까. 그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신실하게 살든지 안 살든지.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해 주셨으니까 그들이 신실하게 살든지 안 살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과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으로 섭리에 의해서 주권에 의해서 그걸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믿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인간에게 포커스를 맞출 때는 항상 이런 걸 조심해야 된다. 이게요. 완전했다고 우리가 생각하지 말자 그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서 구속사의 한 부분 부분, 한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을 하셨다. 예. 30, 아니, 식사 시간인가? 예. 점심. 예, 마치고 조금 진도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3시까지 해서 24과를 마쳐야 되니까 식사하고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성공한 고용주. 아까는 성공한 노동자, 실패한 고용주, 이제 성공한 고용주. 느헤미야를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공동체의 고뇌에 먼저 동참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사람들에게 그 예루살렘 성에 대한 소식을 듣고는 너무 피폐했다는 소리를 듣고는 막 식음을 전폐하고 그가 근심하며 기도하며 하는 그런 아픔에 동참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그 다음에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어떻게 예루살렘 성을 다시 수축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는 이제 비전을 갖습니다. 그리고 정면 돌파를 하게 되지요. 예. 여기서 정면 돌파라는 말은 그때 당시에 그 지역의 지역의 총독들과의 하나의 갈등입니다. 예. 도비야와 산발랏. 도비야와 산발랏의 반대에 부딪히지요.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경계를 세우면서 예루살렘 성을 수축합니다. 예. 그래서 아마 박정희 대통령이 느헤미야서를 읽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싸우며 건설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싸우며 건설한다. 조선일보에서 역대 대통령 평가를 하는데 모든 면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우세한대요. 그 말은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대통령들이 대통령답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미워하면서 데모하면서 화염병 맞으면서 학교도 못 다니고 끌려가고 그랬어요. 그랬지만 그 후에 대통령들 보니까 거기에 못 미친다 그런 뜻이겠지요. 예.
DJ 정권은 아직 안 끝났으니까 평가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냥 포함해서 평가를 했다고 그래요. 사실 조선일보에서는 DJ 정권을 공격하려고 한 건데 빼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마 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 신문까지 아마 그런 거 이제 종합해서 나왔는데, 바로 신구약 성경 중에 리더십에 대한 클래식이 바로 이 느헤미야서입니다. 느헤미야서. 제가 부전공이 리더십인데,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전부 지도자거든요. 아담에서부터 전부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 리더십에 대한 것이 체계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느헤미야서입니다. 느헤미야서. 이게 느헤미야서를 잘 주해할 수 있는 분은 리더십에 대한 이론을 잘 전개할 수 있는 분이지요. 예, 고뇌에 동참한다고 하는 리더십의 소명이 있습니다. 소명. 그 다음에는 반드시 계획이 있어야 돼요. 예, 상황에 따라서 밀려다니는 게 아니라 반드시 계획이 있어야 되고 비전이 있어야 되고 비전을 제시해야 되고. 박 대통령의 비전 제시는 뭐 조국 근대화 그랬더라고요. <clears throat> 뭐 학교 선생 출신이라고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도 국어 점수는 별로인 것 같아요. 예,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랬거든요. 태어나가지고 사명을 띄었지 뭐 태어나기 전에 사명 띈 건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말썽이 많았습니다. 고치자 고치지 말자. 근데 군사정권 시절에 못 고치고 넘어갔는데 그 후에 이제 뭐 고치자 뭐 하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얘기가 다른 데로 흘렀지만 어쨌든 비전을 제시했어요. 비전. 비전에 대해서는 또 한 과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정면 돌파를 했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도비야와 산발랏이 회유 정책을 쓰고 뭐 또 위협을 하고 여러 가지 했지만 이 느헤미야가 넘어가지 않았어요. 막 경비병을 세워놓고 이제 그 성을 수축했는데 한 번은 도비야와 산발랏이 이 느헤미야에게 우리 한번 만나서 대화를 하자. 아주 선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만나서 대화를 하자 그랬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나와서 만나자는 장소로 가지를 않았어요. 왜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만나면은 살해하려는 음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안 나가지요. 그럼 만나자고 하는 장소가 어디지요? 예? 예. 오노 평야입니다. 오노. 근데 느헤미야가 왜 안 나갔는데 뭐라고 말했겠는가? Oh no 그랬단 말이죠. Oh no. 그래서 오노 평야라고. 우리 어머니께서 미련할수록 뼈가 많아야 된다. 그 유훈을 남기셨어요. 그래서 저는 참 IQ가 낮아서 암송하는 데는 은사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렇게 어떻게 하면 안 잊어버릴까 생각해가지고 오노 평야에서 만나자고 했는데 안 갔다. 그걸 얘기한 건데. 자, 비전이 여기다 이제 먼저 가지고 있습니다. 비전을.
그 다음에는 그걸 실천하는데 어떻게 했느냐 보니까 인재를 등용했어요. 골고루 인재를 등용했습니다. 이걸 용인술이라고 합니다. 병법에서는 용인술. 용인술. 사람을 쓰는 기술이란 말이죠. 손자병법에도 나오죠. 용인술. 박 대통령이 용인술이 뛰어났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평가가. 예. 그 다음에는 겸손했어요. 네. 그가 자기의 무엇을, 이익을 도모하지는 않았단 말이죠. 예. 그 다음에 문제가 있었는데 그걸 해결했다. 정면 돌파로. 예. 이것이 바로 그 성공한 고용주. 결국 고용주라고 하는 건 지도자 아니에요? 그 리더십을 발휘했다. 리더십. 10월 달에 제가 제 고향에 방문을 하게 되는데 거기 한 교회에서 주일날 설교를 부탁을 해요. 그래서 무엇에 대해서 얘기한 게 좋겠느냐 그랬더니 이 리더십에 대해서 설교를 해달라. 그럼 강의를 해야지 뭐 30분 동안에 어떻게 리더십을 다 얘기하느냐. 한 40분 설교해도 됩니다. 외부 강사는 한 40분 해도 되는데 그래도 우리 이제 뭐 지도자들 지도력을 발휘하면 평신도들도 사실은 다 지도자니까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20분 좀 틀어서 하기가 조금 딱딱하다 그랬더니 설교는 뭐 막 너무 많이 들어서 교인들이 이제는 뭐 정말 베드로가 와서 설교한다고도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지요. 설교 그럼 벌써 거부감이 있다 이거예요. 설교. 그러니까 좀 설교 아닌 것처럼 하는 게 좋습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이제 그 목회자 세미나에 제가 오픈 예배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거긴데 90분 정도나 2시간 강의를 줘야지 이게 무슨 30분 설교를 잘못했다. 다시 알아보라 그랬지요. 나는 목회자도 아니고 부흥사도 아닌데 무슨 설교를 나한테 부탁하느냐 그랬더니 맞대요. 제가 그 개강 예배 설교래요. 그런데 한 50분 설교도 된답니다. 그래요. 설교를 무슨 50분이나 하냐. 설교는 다 진력이 났는데. 그래도 그렇게 허래요. 그래서 뭐 설교인지 강의인지 모르게 하여튼 했어요. 예. 사도 요한의 비전이라, 사도 요한의 시각이라 하는 것으로 요한복음 전체 21장을 쫙 나열하고 요한계시록을 나열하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신학과 영성이 두 개가 합쳐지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을 내렸는데 그걸 주관하는 교회 목사님은 뭐 한 200명 가까이, 2만 명 가까이 모이는 교회 목사님이거든요. 책임자가. 근데 뒷자리에 앉아서 다 듣더니 끝난 다음에 강사실에 들어와가지고는 우리 교회 부흥회 좀 인도해 주시오 그러더라고요.
난 부흥회 지금 한 7차례인가 8차례밖에 한 적이 없는데, 그 큰 교회에서는 못한다. 큰 교회는 부흥사들이 해야 되지, 이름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건 너무 많이 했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해서 이젠 뭐 재탕, 삼탕이 되니까 좀 해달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설교 잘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오늘 강의한 것처럼 그렇게 뭐 미래에 대해서 리더십에 대해서 뭐 그런 걸 좀 섞어가지고 하면 제일 좋겠다 이거죠. <laughs> 그래서 하여튼 보자고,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을런지도 모르니까 보자고 그랬는데, 적어놨대요. 다 적어놨으니까 이걸로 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한국교회 강단이 이제 새로운 것을 요구하고 있다 하는 그런 징조겠지요. 새로운 것, 새로운 것을 요구하고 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 그러잖아요. 사도들이 발표를 했지만 받아들인 쪽에서는 매우 기뻐했다고요. 상당히 기분 나쁜 부분 아니에요? 말씀을 제쳐놓고 공개 일삼았다. 이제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 전말이란 게 모두가 막 요새 말로 막 할렐루야 하면서 박수를 쳤단 말이죠. 그 기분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읽을 때는. 그러면 됩니까? 그래도 <coughs> 사도들께서 관리해 주셔야지요. 우리들이 어떻게 그 공개 프로젝트를 합니까? 이러면서 슬그머니 맡아야 되는데 모두가 다 기뻐했다 이거죠. 모두가. 그러니까 얼마나 불만이 쌓였겠습니까? 히브리인 헬라인의 구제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 리더십에 도전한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그 리더십 사도들이 해결하니까 역할 분담하니까 다 잠잠해지고 6장 마지막에 보니 허사한 제사장의 무리들도 이 도에 참여하고 제자 수가 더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표현은 아는 것뿐이지 교인들의 바람이 무엇인가 읽을 수 있어야 되겠지요. 예. 자, 그래서 목회 얼마나 힘듭니까? 예. 여기에서 우리는 이 느헤미야가 하나의 고용주라고, 우리가 지도자라고만 늘 생각했지만 고용주라고 생각했을 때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 하는 원리고.